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오늘 만들 칵테일은 피치 크러쉬라는 칵테일입니다. 먼저 기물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jigger는 음료를 계량할 때 쓰이는 기물입니다. 가운데 보이는 이 쉐이커는 음료를 한데 모아 섞을 때 쓰는 기물입니다. 앞에 보이는 바 스푼은 음료를 글라스에 담겼을 때 섞어주는 용도입니다. 옆에 보이시는 글라스는 음료를 한데 담는 데 쓰이는 기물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세 가지 음료는 피치 크러쉬를 만드는 주재료이고, 맨 오른쪽에 보이는 이 바스켓 안에는 얼음이 담겨 있습니다. 이번에 만든 칵테일은 피치 크러쉬라는 칵테일입니다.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잔에 얼음을 넣어 칠링 작업을 해줍니다. 칠링 작업을 하는 이유는 잔을 차갑게 만들어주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 다음 이 strainer 안에도 얼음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 피치 시럽이 1과 2분의 1 온스, 샤워믹스가 1과 2분의 1 온스, 체리 주스가 5온스 들어갑니다. 캡을 닫고 위아래로 10번씩 흔들어줍니다. 캡을 열고 칠링 해놨던 글라스에 있는 얼음을 버리고 다시 얼음을 채워줍니다. 다음 음료를 따라줍니다. 그 다음 체리 주스를 5온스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피치 크러쉬 칵테일 완성입니다. 이번에 만들 칵테일은 피냐콜라다입니다. 먼저 피치 크러쉬와 같이 칠링 작업을 해줍니다.
쉐이커에도 얼음을 담아줍니다. 피냐콜라다 믹스가 1과 2분의 1온스, 파인애플 주스가 5온스 들어갑니다. 스트레이너와 캡을 닫고 흔들어줍니다. 캡을 열고 칠링해줬던 얼음을 다시 채워줍니다. 음료를 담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피냐콜라다 칵테일 완성입니다.